자, 재산상 이익 취득입니다. 자, 의의 폭행협박과 이익 취득 사이에는 인과관계가 있어야 한다. 당연하죠. 강도죄는 결과범이기 때문에 인과관계를 요합니다. 형태를 보면, 자, 예를 익혀두세요. 채무 면제를 받는 것. 즉, 내가 폭행협박을 하여 채무 면제를 탕감받으면 내가 이익을 누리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강도가 될 수 있고, 자, 폭행협박을 통해서 채무이행 연기를 승낙받는다. 그럼 연기된 것만큼 내가 이자를 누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이익이 될 수 있는 것이죠. 택시 운전사를 겁박해서 운행케 하였다고 했을 때 택시는 요금을 붙잖아요. 요금. 그래서 그 요금만큼 내가 탕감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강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조심할 것은 자가용은 아닙니다. 제가 강요죄 할 때 말씀드렸는데 자가용은 요금이 붙지 않잖아요. 그래서 자가용 승용자로 하여금 내가 어디까지, 나를 어디까지 데려다 줘야 할 의무 없는 자를 의무 있게 하게 하였기 때문에 강요가 되는 것이지 이때는 강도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택시는 되는데 자가용은 되지를 않습니다. 저당권 설정 등기 말소 의사표시를 하게 한 것, 이것도 강도될 수 있는 것이죠. 등기 말소가 되면 내가 그만큼 이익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형태를 좀 익혀두시고 자세한 것은 이제 판례를 통해서 많은 사례를 익혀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것이 나옵니다. 처분행위. 자, 강도죄는 탈취죄라고 했죠. 따라서 피해자의 의사표시, 처분행위 필요 없습니다. 이런 것은 편취죄 할 때나 필요하지, 절도나 강도와 같은 탈취죄의 경우에는 처분행위, 처분 의사를 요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탈취죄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처분행위 관련해서 공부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1번 체크, 2번 체크입니다. 자, 여기서 1번, 2번은 잠시 이따 보도록 하고 일단 사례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판례 중요한 건데 일단 별표 한번 쳐보시고요. 갑은 손님이 없는 소주방에서 35,000원 상당의 술과 안주를 시켜 먹은 후 을녀가 술값을 요구하자 갑의 허리를 잡고 도망가지 못하게 하자 갑은 그 술값을 면할 목적으로 을녀를 살해합니다. 자, 이 사례가 밑에 나와 있는 강도살인이냐 아니면 단순살인이냐를 보셔야 돼요. 그쵸? 즉 채무자가 채권자를 죽인 거잖아요. 자, 다시 노트 펴봅니다.
노트를 펴보시면 지금 방금 사례에서 읽었듯이 갑이 손님이죠. 그렇죠? 채무자입니다. 을은 가게 주인이죠. 채권자입니다. 지금 가게 주인이 35,000원 청구했죠? 청구했죠. 채무자인 갑이 35,000원 탕감받기 위하여 채권자를 죽여버립니다. 즉 채무면탈 살인을 했다는 거죠. 그쵸? 자, 이때 이 채권자 측에서 봤을 때 이 사람에게 상속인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셔야 돼. 있느냐 있느냐 없느냐. 근데 방금 사례에서 읽었듯이 지금 가게에는 손님이 하나도 없다고 했죠. 설령 이 을녀가 자식이 결혼해서 자식이 있다 손치더라도 지금 이 가게에는 갑하고 을밖에 없잖아요. 상속인이 갑을 알아요? 갑을 모르잖아요. 즉 상속인이 있다 하더라도, 다시 노트. 자, 상속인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 대여금 채권 존재를 부지 알지 못한단 말이죠. 부지. 누가? 그 상속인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따라서 갑은 35,000원 이익을 누렸다는 겁니다. 그쵸? 35,000원 이익 누렸죠? 그래서 그만큼 재산상 이익을 취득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이때는 강도살인이 되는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맞죠? 자, 사례를 좀 바꿔볼게요. 자, 사례를 바꿔봅니다. 자, 상속인이 있습니다. 근데 상속인이 대금 채권 존재를 알았습니다. 알지자입니다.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35,000원 탕감받은 것이 아니라 왜? 상속인이 이 채무자에게 35,000원 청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이 채무자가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지 못하게 된 거죠. 그때는 강도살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단순살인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다시 또 사례 바꿔볼게요. 을에게 상속인 자체가 없어요. 아예 없다면 갑은 을을 죽이자마자 이득을 취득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강도살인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런 취지로 이 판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올게요. 자, 판결요지. 두 사람밖에 없습니다. 이 가게에는. 그쵸? 따라서 이 여자에게 상속인이 있든 없든 간에 따라서 죽여버렸다면 그때는 단순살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때는 강도살인이 되고 맙니다. 됐네요. 일단 여기까지 알아두시고 그 다음도 보셔야 됩니다. 일단 끊었죠? 자, 곧바로 을녀가 소지하고 있던 현금 75,000원을 꺼내갔다. 이건 무슨 죄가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절도죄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사자의 점이 인정되잖아요. 사자의 점의가 인정되기 때문에 절도죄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판례는 절도죄가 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곧바로 꺼내갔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강도살인과 절도를 접속범으로 봅니다. 접속범. 앞뒤가 접속되어 있다고요. 시간 장소가 근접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이때는 별도로 가장 중요한 죄에 해당되는 강도살인죄가 되는 것이고 별도로 절도죄를 평가하지를 않습니다. 그 얘기가 판결 요지에 나옵니다. 자, 쭉 밑에 각주 나와 있죠? 각주 보시게 되면 여기 마지막에 나와 있습니다. 현금을 탈취하는 행위는 서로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 접속범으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일련 행위에 대하여 강도살인죄 일죄로 갈 것이지 별도로 절도죄를 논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포괄해서 강도살인죄 일죄로 처리를 합니다. 자, 이것도 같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됐고, 두 사람밖에 없다. 두 사람 동그라미 밖에 없는 곳이기 때문에 강도살인이 되는 것이다. 얘기용의 판례입니다. 자, 다시 한번 올라가 보죠. 올라가 보면 동그라미 1번. 자, 지금 이 사례에서 보았듯이 채무자가 채무 면탈의 목적으로 채권자를 살해합니다. 그랬을 때는 강도살인이 일반적이죠. 이 사례처럼. 근데 예외적으로 상속인에 의하여 채권 행사가 가능하다면 따라서 종국적으로 이득을 취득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때는 단순살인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두 가지 판례가 다 있기 때문에 두 가지 판례를 다 같이 보셔야만 됩니다. 자, 밑에 판례 보죠. 여기도 보면 역시 채무를 면탈할 목적으로 살해하죠. 그쵸? 근데 검토할 것이 상속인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상속인이 없다. 그래서 뭐가 된다? 강도살인이다. 는 내용의 판례입니다. 다음 판례. 여기 또 보세요. 채무 면탈의 목적으로 사람을 살해하려다가 미수에 그치고 말죠. 그쵸? 근데 여기서는 뭐 상속인 얘기는 안 나왔네요. 보통 채무자가 채권자를 죽이면 일반적으로는 일단 강도살인입니다. 강도살인. 자, 여기 동그라미 2번에 상속인이 있다 없다, 상속인에 의한 채권 행사가 있다 없다는 것은 반드시 써주게끔 돼 있어요. 반드시 써주는 것이 일반적이고 이런 말이 없다면 보통은 뭐다? 보통은 원칙적으로 강도살인을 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자, 그 다음 판례 보죠. 자, 이 판례 한번 보세요. 갑은 을로부터 돈을 차용하였다. 그쵸? 차용증은 작성되지 않았지만 그 처는 을로부터 전해들은 바가 있어서 대여금 채권 존재를 알고 있었다. 그쵸? 보통 부부는 다 알잖아요. 그래서 어느 동네 누가 우리 집에 돈을 빌려갔다는 걸 보통 다 알잖아요. 자, 이 갑이 이제 왔습니다. 와서 이번 달까지 돈을 갚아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그래서 변제기 유예 여부 등을 놓고 언쟁을 벌이다가 몇 달 좀 더 연장해주면 안 되겠니? 라고 하니까 채권자가 뭐라 그래요? 야, 이놈아, 내가 연장해준 것도 한두 번이지 뭐 또 와서 또 와서 왜 또 연장해달라고 하냐? 라고 해서 이 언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이 갑은 을을 살해하여 채무 지급을 면하기로 마음먹고 살해하죠. 살해하게 되는데 지금 채무자가 채권자를 살해하게 된 겁니다. 보통 우리가 알기를 강도살인이다 라고 알 수가 있겠지만 처가 알고 있었다. 처가 이러한 채권 채무 관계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남편만 죽였다고 해서 완전히 채무가 전국적으로 면제가 되는 것이 아니죠. 따라서 그때는 단순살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왜? 상속인이 있기 때문에요.
자, 판결 요지 보시게 되면 채무 존재가 명백해요. 명백해요. 동그라미 1번. 그리고 그 상속인에게 있어서 채권 존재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확보가 되어 있다면 이 동그라미 2번입니다. 이 1번, 2번 요건이 구비가 되어 있다면 설령 채무자가 채권자를 살해했다 손치더라도 그때는 강도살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단순살인이 될 뿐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일시적으로는 채권자 측의 추급을 면했죠. 일시적으로는. 그치? 근데 나중에는 누가 남편을 죽였는지 다 알게 되잖아요. 그쵸? 경찰에 와서 다 밝히게 되잖아요. 그때는 바로 이제 채무자가 깜빵에 가 있는 채권자에게 채권을 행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따라서 일시적으로는 추급을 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종국적으로는 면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강도살인이 되지 않고 단순살인이 될 뿐이다 하는 것이 판례입니다. 자, 그 밑에도 똑같아요. 역시 채권 면탈의 의사로 채권자를 살해하게 되는데요. 자, 밑에 보시면 채무 존재가 명백하고 또 상속인 나와 있지? 상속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 존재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확보가 되어 있다면 역시 그때는 강도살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뭐가 된다? 단순살인죄가 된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같은 판례입니다. 자, 착수 시기는요. 폭행협박을 개시했을 때 착수가 있고 취득했을 때 기수가 되는 것은 뭐 다 알 겁니다. 자, 주관적 요건 가보죠. 자, 강도죄든 절도죄든 영득죄잖아요. 그래서 영득의사가 있어야만 됩니다. 영득의사가 없으면 절도든 강도든 성립하지 않게 됩니다. 자, 중요한 판례 나옵니다. 팁 사건. 자, 갑은 을녀의 찻집에서 을녀를 강간했다. 무슨 죄? 강간죄가 됩니다. 돈을 내놓으라고 하자 을녀가 17만 원을 꺼내주자 받은 즉시, 그쵸? 팁이라고 하면서 다시 그 돈을 집어넣어 줍니다. 그쵸? 팁 사건, 팁 세모 치시고. 만약에 이 17만 원에 대해서 이 갑이라는 사람이 영득의사가 있었다고 한다면 돌려주지 않았겠지? 그쵸? 그러면 죄가 완전히 바뀌게 되는 거예요. 다시 돌려줬다. 즉, 그 17만 원은 나 욕심이 없다는 겁니다. 자, 이때 이 남자가 발각이 두려워서 살해할 것을 결심하고, 그쵸? 칼로 찔렀는데 상해를 입히고 말았다. 이게 뭐죠? 살인미수죠. 살인미수인데요. 문제는 단순 살인미수냐 아니면 강도살인미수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여기서 강간한 후 했으니까 강간죄 끝났지? 강간죄 끝났기 때문에 강간죄 1죄는 일단 성립했습니다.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자, 17만 원을 꺼내주자 받은 즉시 팁했으니까 이 팁은 뭐다? 영득의사가 없는 거야. 불법 영득의사가 없기 때문에 강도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강도가 되지를 않는 거야. 그래서 살해할 것을 결심하고 찔렀는데 안 죽었죠. 그래서 이것은 강도살인 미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강도죄 성립하지 않았기 때문에요. 강도살인 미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단순살인 미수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강도살인 미수가 되면 형이 엄청나게 높아져요. 그때는 뭐 사형 아닌 무기일 거야. 근데 이것이 단순살인 미수였기 때문에 형은 아주 낮아지게 되는 거죠. 그 차이입니다. 자, 보시면 자, 강도죄가 되려면 영득의사가 있어야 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파란색으로 팁 세모 치시고 이 팁이라고 하는 부분은 밑에 희롱하기 위한 것이지 영득의사가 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따라서 강도살인 미수가 아니라 단순살인 미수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몰래 강도살인 미수다. 즉 강간죄와 강도살인 미수죄의 경합범위다. 그러면 틀립니다. X 필기를 해두세요. 단순살인 미수가 되었던 사건입니다. 자, 이 판례 볼까요? 최신 판례인데 아직 출제는 안 되었습니다. 자, 쭉 읽어보세요. 뭐 맥주를 마신 다음에 15만 9천원 맥주를 마신 다음에 술값 요구를 받자 22,000원만 지급하고 나머지 술값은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그쵸? 그리고 밑에 보면 머리를 수에 때려 폭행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즉, 자 보세요. 폭행했으니까 폭행해서 지금 나머지 술값을 면제받는 거잖아요. 그치? 그러면 이 부분이 강도냐고요. 어? 강도냐고 하는 것인데, 자, 나중에 경찰 불렀습니다. 경찰 불렀는데 경찰이 도착했을 당시에는 갑은 주전바닥에 누워 있었다. 도주 안 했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 술값 지급 면제받으려고 했다면 폭행하고 도망갔겠지. 도주 안 했다는 거야. 그리고 해설 설명하면 맨 밑으로 내려와 보세요. 맨 밑으로 보면 이 사건 당일날 이 친구가 여기서만 술 마신 것이 아니라 다른 가게에서도 술을 마셨어. 근데 다른 가게에서는 전부 다 별다른 문제 없이 술값을 계산했습니다. 계산했고 이제 술이 만취된 상태에서 이 가게에 온 거잖아요. 이 가게에 와서 이런 사단이 발생한 거잖아요. 그치? 그리고 경찰 왔을 때에도 누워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점 등을 고려해 봤을 때 마지막 줄에 범행 전후의 객관적 사정을 종합해 봤을 때 영득의사를 갖고 판단해 봐야 되는데 도망가지 않았다는 점, 그 앞에 있었던 여러 가지 가게들 중에서는 별다른 문제 없이 술값을 계산했다는 점 등을 고려해 봤을 때 아, 이 사람이 술값 떼먹는 사람은 아니구나, 이렇게 의뢰 짐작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판례는 강도는 아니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검찰은 강도상해로 기소를 했었는데 그건 아니다 라고 이렇게 판시했던 사건이죠. 그렇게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강도는 아니다, 이렇게 영득의사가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법성 가볼게요. 자, 이 부분은 제가 재산죄 일반론에서 말씀드렸죠. 채권자로부터 외상 물품 대금 채권을 회수를 의뢰받았다는 거죠. 채권자로부터. 누가? 해결사들이. 그쵸? 돈을 안 준다고 해서 채무자한테 가서 폭행협박으로 마구 두들겨 패가지고 돈을 뺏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때는 강도죄가 되는 것이다. 내용의 판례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뭐라 불렀어? 앞에서 절취불법설 이렇게 불렀잖아요. 자, 죄수 갑니다. 죄수 읽어보시고 판례 봅니다. 이 판례는 총론, 죄수론 할 때도 나오죠. 보시면 가족입니다. 그렇죠? 가족은 공동점유죠. 공동점유. 그래서 점유수가 한 개라고 봅니다. 따라서 이를 탈취하는 행위는 소유자가 누구인지 불구하고 강도죄는 한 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밑에는 수명의 피해자에게 돈을 뜯어갔죠. 이때는 관리수가 각각입니다. 각각. 각각이기 때문에 피해자가 각각이기 때문에 가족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때는 강도죄가 수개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수개의 강도죄가 되고 경합범이 됩니다. 그래서 가족이면 일죄, 수명이면 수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